3위 추이즈 캠핑 텐트 화목 난로 불멍 화로대. 이 화로대는 냄새가 적게 나고 화력이 좋아 효율적으로 장작을 사용합니다. 양쪽에는 스테인리스 선반이 있어 요리 시 보조 테이블로 활용이 가능합니다. 재받이 공기 흡입구를 조절하여 화력을 쉽게 조절할 수 있으며 대형 서랍형 재받이로 쓰레기를 간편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내열 유리로 된 불보기 창을 통해 장작이 타는 모습을 안전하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. 2위 조엘리 3단 접이식 캠핑 불멍 화로대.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난 탄소강 재질과 두꺼운 밑받침으로 설계되어 견고합니다. 다양한 종류의 연료, 예를 들어 목탄, 나무장작, 건초 등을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하면 낭만적인 캠핑 분위기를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조립이 간단하며 튼튼하고 부피가 작고 얇아 휴대와 보관이 편리합니다. 1위 인앤캠핑 불멍 화로대 캠핑용 접이식 화로대. 이 화로대는 장작을 넣는 구멍이 있어 불길로부터 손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. 튼튼하고 견고한 설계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으며 고구마, 고기, 마시멜로 등 다양한 음식을 굽는 재미도 있습니다. 아이들도 이 화로대를 좋아하며 다리 버튼 없이도 안정적으로 화로대를 지탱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 휴대하기에도 매우 편리합니다.